너는 그래서 할머니 댁 가서 잘 살고 엄마는 그래서 북송돼서 거기 가서 정치범에 가서 그래서 그렇게 살겠다고 그랬죠.
야, 정말 그 이, 이 년이란 세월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한국에서 저 뭐야 변호사님이 하나 한 분이 딱 와 있는 거예요. 가방 딱 들고.
이게 뭐야? 변호사까지 왔어요?
어, 그리고 한국 분들이 한 다섯 분이. 저희도 단동에 오면 북송될 그런 게 확률이 많다는 거 아니까 아이고 우리는 이전 북송이로구나 하고 생각했죠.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음, 거기에서 칠 개월을 머물렀어요. 그러니까 그 단동 감옥에서 저희는 한 가족이 뭐 있고 작은 아들하고 저하고 한 방에 있고 그다음 남편하고 큰아들은 어디 데려간지도 모르고 행처도 모르거든요.
다 갈라놨구나. 어,
네, 모르게 그렇게 뭐 하루 이틀 뭐 한 달 지나서 뭐 칠 개월 동안 매일과 같이 저희는 이 중국의 음식이랑 너무 맞지 않으니까 그죠?
세상에.
그래서 저희 아들도 그래 밥맛 없고 이래도 배고프니까 배고프니까 그저 할 수 없이 하루에 죽지 못해 살고. 근데 이 한 거기서 팔 킬로그램 빠졌는가?
음,
팔 킬로그램 빠졌죠. 그래 작은 아들하고 저하고 그래도 경찰들이 너무 잘 대해줬어요. 저 너무 잘 대해주고 제가 여자가 또 있다고 하면서 샴푸도 진짜 좋은 샴푸, 린스도 감옥에서 샴푸, 린스 쓰는 사람 어디 있어요?
어, 음, 음, 음. 이 경찰들도 보면은 되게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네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작은 아들이 그래도 애기라고 자기가 먹다가 이렇게 고기랑 먹다가는 이렇게 씨씨티비 카메라로 다 보거든요.
음,
감시하니까.
어,
애가 이렇게 뭐 계속 멍 때리고 엄마하고 앉아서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깜방에서 이거 패딩 다 입고 이 이불 쓰고 추우니까 저희가 사월 달이니까 아직 깜방은 춥죠.
어,
패딩 입은 채로 양말도 밤에는 저 이렇게 발 시렵고 해도 애를 이렇게 벗겨주거든요.
음,
애가 그래도 발 시려울까봐 신는 데다 또 신겨주고 어, 엄마는 벗으면 발 시렵다고 벗겨주면 안 신는데 밤에는 잠 취해서 모르거든요.
음, 음,
그 때문에 이렇게 또 신겨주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고 저 밥만 진짜 뭐 개닭처럼 뭐 던져주면 또 먹고 그거 또 내 보내주면 또 기다리다 밥 시간만 기다리고 그러는데 조금 뭐 별식이 생기고 하면 문 열어요.
음, 음,
문 열어서 먹겠나 하면 저는 엄마니까 아, 뭐, 먹이 같다고, 뭐, 자존심이고, 뭐고 있어요.
음,
애를 배부터 불리고 봐야지.
음,
그러니까, 경찰이 먹던 거겠어, 먹던 거, 저는 상관없이 먹이 같다 해서는 또 우리 작은 아들 먹이거든요.
음.
그러면 작은 아들은 배고프니까 또 그 막 고기, 음, 감사하죠, 뭐.
네, 감사하지, 그냥. 음,
그런데는 어쨌든 저희는 그때는 자존심은 다 드러내놓고 오직 배부르게 한 그런 것만 청소하라 청소하러 풀 뽑기랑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데려 내려가면 풀 뽑는 날은 콜라 한 병씩 얻어먹는 날이거든요.
주야. 그럼, 안, 하, 어, 응, 응,
<laughs> 그러니까 이제 풀 뽑기 다 햇빛 쬐기를 시켜야 되니까 경찰들이 나 나오라 해가지고 내하고 작은 아들만 그 크나큰 경찰서에 저희 작은 아들하고 저만 있었거든요.
어, 아, 응, 뭐야.
둘이 딱 있었어요.
응,
그러니까 이제 산책 나가자 이렇게 하면 저희는 너무 좋아. 이제 그 제수복이라고 새파란 거 한 세트씩 입고 저희 아들은 작은데 오른꼴 입었으니까 너무 크잖아요.
응, 응,
그걸 입고 엄마하고 같이 풀 뽑으러 나가면 간만에 진짜 해도 보고 너무 밖에 나가서 다니까 너무 좋아서.
아휴,
근데 그거 끝나면 그날은 콜라 한 병 한 병씩 해서 두 병 생기고 하니까 그거 어, 저 뭐야 생기는 게 너무 좋아서 저희 아들은 이제 풀 뽑기 다 하고 하면 콜라 떠주면 먹고 하니까 너무 좋아서 풀 뽑기를 열심히 한 시간 동안 해요.
음,
그러면 경찰들이 콜라 착 내와가지고 뭐 한국에선 콜라란 거 쳐다도 안 보는데 왜 그렇게 하, 중국에서는 콜라가 그렇게 맛있던지 가서 아껴서 며칠 동안을 먹어요.
음, 음. 김 다 빠진 거를.
아들하고 어, 어, 김 빠진 거 또 꽉 뚜껑을 덮어서 또 옆에 놨다 떠먹고 떠먹고. 근데 저는 아껴도 못 먹고 알을 바로 주는 거죠. 우리 뭐 둘째 아들이 좋아하고 이거 주면 얼마 좋아하겠냐.
음, 아들이 좋아했으니까.
저는 아프다는 구실로 아우 좋아 안 한다는 구실로 먹을 거 생기면 아들 다 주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그저 간만에 음식 생기면 또 얻어먹고 이렇게 하면서 날짜 한 칠 개월을 끌었는데 그 감옥에서 생
아. 그러니까 그 사이에 중국에서 북한에서 안 받아준 거죠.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저희를 북송시키지 않게, 그러니까 받아 안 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국에서는 계속 우리 하는데 보내겠다 하는데도 받지는 않겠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코로나 균이 있으니까 <laughs> 너무 하나님이 도와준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가 저희를 살렸어요.
북송됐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그러니까 코로나가 중국에 안 하고 하면 우리는 단독에서 바로 북송되죠. 그래 저는 아들 보고도 그랬어요. 만약 북송 이게 단동은 북송되면 어, <laughs> 엄마 아버지는 북송되니까 <laughs> 너는 그래서 할머니 댁 가서 잘 살고 엄마는 그래서 북송돼서 거기 가서 정치범에 가서 그래서 그렇게 살겠다고 그랬죠.
야, 정말 그 이, 이 년이란 세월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너무도 힘들었죠. 그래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저는 한쪽으로는 진짜 그래도 계속 기도했죠.
음,
계속 기도하고, 네, 기도하고 이 우리가 이 가정을 걸쳐야만 하나님이 이제 한국으로 데려간다고 나는 아들 보고 계속 그렇게 했어요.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네.
휴지 좀 주세요.
어, 미안해요.
네.
나도 빠져있다.
어. 아.
세상에.
어머.
저 어디도 위로받을 것이 없고 진짜 위로해줄 만한 말마디도 없고 한데 저는 진짜 저는 그렇게 아들을 계속 강조했어요. 계속 저희 아들은 그때까지도 가만 생사도 모르고 한국으로 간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하면서 저희 아들 보고도 그랬죠.
어리니까. 음. 아. 어.
그렇게 하면서 한 거의 육 개월 될 때 그때 그러니까 계속 조사원들이 오거든요. 무슨 뭐 뭐라 조사하고 뭐 또 조사하고 이렇게 시시때때 없이 조사하고 하는데 육 개월 거의 되는데 조사 지금 한 번 왔는데 영어 이름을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 영어 이름을. 근데 저희는 영어 이름을 왜 물어보는지 모르는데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글 이름만 김현희 하니까 자기네가 알아서 다 쓰겠다.
어. 알아서 써줘.
영어 이름을 물어 상급에서 물어본다는 자체는 에, 당신들이 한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지금 나는 딱 열린 것 같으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
그래 저희가 그때부터는 사, 이 마음이 너무 들떠서 또 영어 이름을 다 적어갔지 하니 그래서 이제는 또 희망 가졌죠.
응.
어, 이제는 한국 갈 수도 있겠구나. 혹시 갈 수 있겠구나.
응.
아직은 판단 안 내렸어도 제가 확신이 생기고 더 막 기도했죠. 진짜 하나님 좀 살려달라고 북송만 시키지 말고 중국에서 좀 머물고 어, 한동안 있고 그 다음에 한국 데려가더라도 저희 가족을 북송만 시키지 말아달라.
그렇지.
예.
북송되면 끝나는 거니까.
그렇게 기도 계속 했거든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어, 와서 그 통역관이 있어요. 한, 경찰들도 이게 한국 통역 말하는 통역관이 있는데 네, 뭐라 뭐라 이렇게 중국말로 자기 상급하고 하다가 저희인데다 통역해 준대.
응.
한 이십 일 정도 있으면 한국으로 간다 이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저희 아들하고 저는 진짜 그날부터는 진짜 밥을 안 먹었어요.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이 설레임이라는 게 진짜 밥도 안 먹어도 뭐 배고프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저희는 계속 이거 뭐 막 이게 노래를 부르면서 있잖아요. 그대로 그냥 또 기다리는 거죠.
응. 응.
남편도 아직 안 오고 있고.
응.
근데 어느래 지금 저희를 어, 또 다 챙겨 입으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아, 뭐 왜 데리고 가려고 하는 거 하니까 둘이 작은 아들하고 씻고 어느 한, 한 삼십 분 대 차 태우고 가, 톡 갔는데 거기 가니까 큰 아들하고 남편이 와 있는 거예요.
응.
와 있는데 네, 만났는데 저희는 단둘이 있으니까 이 음식이 너무 맞지 않으니까 팔 킬로그램씩 빠졌는데 남편하고 큰아들은 이게, 이게 중국 범죄자들, 서터, 이 북한의 서터꾼들 다 집합적인 그런 감옥에 가 있다 보니까 중국 죄수들이랑 나감 퇴소하면서 주고 이제 먹을 거랑 다 주고 간대요.
만났네. 칠 개월 만에. 어. 어.
그리고 저 전부는 이렇게 돈도 조금 주고 가면 거기 안에 이렇게 마트 슈퍼 같은 거 작은 슈퍼 있으면 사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네는.
어. 응. 응.
그러다 보니까 막 체중이 불어서 살이 다 찐 거예요.
저희는 막 살이 뺐는데 어 빼빼 말랐다 하잖아요, 북한에서.
빼빼 마르고. <laughs>
근데 남편하고 신랑은 이렇게 살도 쪘고 큰아들은 막 중국 경찰들하고 대화 통화하는 거예요, 한국 중국말로.
중국말로.
그러니까 저희 세 명은 뭐 중국말로 해도 이해 잘 못한데 큰아들은 간단한 건 막 대화하네요.
와. 어.
어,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은 뭐 어떻게 하고 하면서 간단한 걸 이렇게 둘이 경찰하고 통화하는 정도로 중국말을 배워왔더라고.
음.
그래서 이제는 간다 하니까 내일 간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거기서 서류상 뭘 무슨 또 병원 이것도 다 이렇게 접종도 시키고 하더니 저희 방으로 가족이 다 데리고 왔어요.
음.
와서 이렇게 뭐 감옥 깜방에서 먹이는 게 아니고 경찰들이 먹는 식당에서 경찰들이 먹는 요리를 반찬을 이렇게 차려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대접받죠, 그날부터는. 진짜 저희는 김치도 경찰들은 먹는데 저희는 김치도 안 주거든요. 그 너무 김치 달라고 하면 요만큼 주면 저희 아들하고 그걸 여기 잘 젓가락으로 이렇게 막 쪼개서 나눠서 먹거든요. 너무 김치 생각이 나서. 그날은 김치도 많이 주지, 사과 주지, 고추장 주지. 야, 이게 옛일이야. 내 사람처럼 대하네. 막 그날은. 근데 또 한 두 시간 밥 먹고 우리 방에 들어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티비랑 뭐 마음대로 보래. 한국 티비도 보고. 그래 지금 티비 보고 있는데 막 박스에다 뭘 막 담아오는 거예요. 그래 저건 또 뭘 담아오지 해서 새 옷, 속옷부터 위에까지 다 새 옷, 패딩까지 이 안에 속옷까지도 새 옷까지 다 벗었어요.
음.
감옥, 감옥에 옷을 다 벗어버리고 새 옷으로 속옷부터 아예 진짜 사람처럼 입었죠. 그렇게 패딩까지 새 거 다 입히고 또 안 먹고 세워도 몇 번씩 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뭐 잠 좀 자라고 하는데 잠을 잘 수가 있어요.
음. 음.
뭐 이제는 한국으로 간다는데 제가 그때 또 신기한 게 사 개월 중국 그 집에 숨어 있을 때 제발 하나님 산을 국경을 넘지 말고 비행기를 타고 어떻게 갈 수 있게끔 좀 해주세요 하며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속으로.
못 자지. 들떠서.
그러면서 하루는 이렇게 애들한테 저 그렇게 말했어요.
와. 음.
우리 가족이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는 너무도 욕심을 많이 내고 기도도 할 거 하라 하면서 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네 불가능하니까.
불가능하다 생각을 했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저는 그렇게 계속 기도하고 했는데 지금 현실이 됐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그날까지도 저희는 지금 인천 뭐야 심양 비행장에 데려가서 비행기를 타고 한국 오는지도 몰라요.
아.
그때 그때만 알지 몰라거든요.
음.
새 옷 사줬으니까 어, 새 옷 입고 또 어떻게 한국 가겠지 <laughs> 뭐 가겠지 하고 있는데 지금 좀 자다가 이제 자기네가 밤 몇 시에 들어오겠으니까 그때는 출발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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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자지도 않고 밤새 티비 보는데 열두 시 땡 하니까 지금 경찰들이 쫙 오는 거예요.
음,
한 두 명, 세 명 와서 빨리 패딩 다 입고 짐 이렇게 가지고 나오라는 거예요.
음, 음,
나가 경찰들하고 그 안에서 인사하고 정이 있어서 그 경찰 그 상급들이랑 다 우리 정 인사하고 밖에 이렇게 밖에 나왔더니 큰 버스도 대형 버스가 와 커튼 다 가리고.
음. 그래, 칠 개월 있었으니까. 음.
그래서 대형 버스에 타라 해서 진짜 새 마스크 딱 끼우고 그때부터는 또 제인이니까 또 쇠고랑이 채우는 거예요. 내하고 남편은. 그래서 뭐 채우니까 채우는가 보다 이제 대형 버스에 올랐죠. 심양의 그 한국 대사관 거기 들어가는 거예요.
한국 대사관.
여자들이 너무 이쁘고 막 어떡하자 막 너무 날씬하고 그래. 야, 이건 뭐지 했는데 중국 경찰들이 떡 총 딱 메고 그다음에 저희가 딱 들어가니까 한국 대사관 여자들이 있잖아요.
경비서지.
쫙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그 홀로 들어가면 이제 코로나 검사 다 받고 이게 이게 이렇게 받고 그다음에 한 방에 딱 들어가니까 벌써 한국에서 저 뭐야 변호사님이 하나 한 분이 딱 와 있는 거예요. 가방 딱 들고.
이게 뭐야? 변호사까지 왔어요?
어, 그리고 한국 분들이 한 다섯 분인지 있으면서 너무도 고생 많았다고 인사하는 거예요. 그다음 보니까 이제는 마음 놔도 된다고 하면서 그래. 저희는 또 한국 이제는 간다고 하니까 마음도 놓죠. 한국 이제는 다 완 거나 같으니까 마음 놓고 한국 가서 잘 살고 한국은 가면 더배만 해도 돈 벌고 아무 거 해도 돈 벌 길이고 하니까 이제는 행복할 일만 남았다 하면서 한 삼십 분 동안 비행기 들어가기 전에 저희를 안심시키면서 지금부터는 한국 사람인 거예요.
야, 어, 엄마, 어떡해.
그다음에는 진짜 뭐 옆에 이웃하고 만난 것처럼 속에 있는 소리를 다 하는 거예요. 북한에서 너무 고생이 많았고 이렇게 해서 탈북했고 뭐 오다가는 또 뭐 이렇게 자세히는 안 말해도 고생한 소리 이 소리 저 소리 하면 다 허심탄회하게 다 털어놓으면서 한 얘기를 한 삼십 분 동안 거기서 했거든요.
어, 음,
자기네는 나중에는 못 만나니까 이제는 해지니까 나서 한국 사회 나가서 정착 잘하고 잘 살라고 하면서 인사하더라고 하면서 잘 가라고 하면서 그래도 자기는 여기서 계속 일해야 된다.
음, 음, 아, 야, 어, 예,
그다음에 그 변호사님 온 분이 저희를 이렇게 데리고 가더라고 하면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자기 뒤만 딱 따라오라는 거예요.
예, 어.
<laughs> 그래 배낭을 메고 저희는 비행기라 하면 이제 층층계단을 올라가고 바로 비행기 타는 줄 알잖아요. 근데 비행기 그 이렇게 홀로 쫙 들어가서 비행기 떠오르잖아요. 그다음에 비행기가 뜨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아이고 이제는 살았다. 이제는 고생할 일도 없고 <laughs> 마음 졸일 일도 없고 너무 좋 네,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영화 같다.
그래서 뭐 두 시간도 못 되니까 벌써 인천공항에 들어오는 거예요.
어, 어떡해.
아이고 너무 그렇게 해서 한국 땅에 들어왔어요. 저희는.
그 순간 기분이 어땠어요?
근데 그때는 진짜 뭐 이렇게 이 자리에서 뭐 몇 분 만에 다 말할 수 없이 너무 좋죠. 진짜 이제는 저희도 이게 우리 가족이 무슨 운이 좋아서 이렇게 넘어왔지? 그리고 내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내 소원을 다 들어주셨지? 그리고 우리 아들들도 엄마 어떻게 진짜 엄마가 비행기 타고 우리를 산 안 넘게 좀 어떻게 해달라 하더니 진짜 그 기도대로 저희가 비행기를 타고 왔는가 하면서 아들들도 비행기에서 그렇게 내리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진짜는 저희 가정은 꿈만 같은 거잖아요, 정말.
인천공항은 어땠어요?
저희가 인천공항에 한 새벽 네 시인지 그때 네 시 반 다섯 시 어뜨거뜨 새벽 거의 됐을 때 그때 도착했는데 그 뭐 그 중국도 하나지만 인천공항도 얼마 불빛이 하고 화려하잖아요.
음, 음, 예, 음, 음, 음.
그래 진짜 인천공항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지금도 감이 안 와요. 저는 어떻게 인천공항에 그러니까 내려서 이 변호사님을 따라오면서 너무도 들떠서 이제는 한국에 가게 와 다 왔구나.
그치, 그치, 그치. 예. 언제 둘러볼 새가 없지.
네, 그러니까 둘러볼 새 없고, 그러니까 아 우리 우리하고 멋있다 이런 거는 생각하는데 지금 들떴으니까 마음이 들떴으니까 진짜 우리는 인천공항이란 건 처음 와봤잖아요.
어, 어, 그쵸.
그 북한에서도 공항이란 거 저희는 가볼 수도 없고 비행기도 저는 날아가면 진짜 비행기 뭐 날아다닌다고 만세 부르잖아요.
그치, 비, 응, 예,
어, 인천공항이 너무 우리하고 세상에 이런 공항도 있는가 하는 그렇게 싶죠.
응,
그러니까 인천공항에 그렇게 변호사님하고 내리니까 국정원 선생님들이 이 정장 딱 입으시고 네 분인가 이렇게 딱 한 줄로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저희 딱 만나니까 어 정말 한국에 오신 걸 축하한다고 이렇게 말씀 딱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저 그때부터 우리가 정말 이 순간부터는 사람 대접을 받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은 거죠. 저희는 저희는 북한에서 살 때 뭐 좀 뭐 진짜 고생한다, 뭐 사느라고 너무 고생 많다 이런 말도 못 들어보잖아요.
음,
쌀 없어도 누가 물어보는 사람도 없고.
그렇지.
근데 정말 한국 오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다 하면서 데리고 인솔해가지고 이렇게 가셨죠.
음,
국정원으로 바로 갔죠.
음.
바로
이건 진짜 너무 놀라운 사례거든요.
놀랍죠?
탈북자를 한국으로 주, 북한, 중국 정부가 보내준다.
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글쎄, 그런데 저희도 그거는 자세한 거는 한국에 와서 알게 됐거든요.
몰라요, 아직. 어, 음,
그렇게 국정원 직원분들도 진짜 이렇게 가족이 다 오는 케이스는 진짜 드물고 드물다기보다는 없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세 명 오지 않으면 한 명, 이제 두 명 오고 이렇게 하지 가족이 백 퍼센트 오는 일은 없는데 저희는 네 명이 다 왔잖아요.
음,
너무도 오시느라고 수고하고 어떻게 이렇게 가족이 다 올 수 있었는가 하면서 자기네도 막 너무 궁금해하는 문재인 정부 그때 저희가 들어왔는데 에, 인권단체 미국의 인권단체 거기서 저희 그 인권단체 사무실에 저희 가족 사진을 막 걸어 붙인 거예요.
음, 음, 예. 누가?
구출하느라고.
그 미국의 인권단체 그 썰티 여사라고 있거든요.
수단 설치.
예, 예, 수단 썰티 여사님이 그 수단 썰티 여사님 저희 가족을 위해서 얼마 떼달린지 몰라요.
예.
그래 그래서 그 수단 썰티 여사님이 저희 가족 사진을 사무실에다 다 붙여놓고 기도하고 저 들어온 사람 나간 사람 기도해주고 이 우리 가족을 빨리 어떻게 구출해 하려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인권단체에서 저희 가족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탈북자들 이렇게 명단을 제출해 올려 보내잖아요.
응. 응. 그래서요. 네. 예.
인권단체에서. 근데 저희 가족이 당선됐다 하더라고요.
예.
저희 가족이 당선돼 가지고 인권단체에서 너무 막 이게 한국 정부에다 막 이렇게 하지 않으니까 이 중국 정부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그 수단 설치 여사를 만났어요? 한국 와서?
예, 와서 서울에 왔거든요. 수, 수단 썰틴 여사님이. 가족이 서울에 바로 올라가서 수단 썰틴 여사님하고 식사도 하고 사진도 찍고 네, 다 그렇게 했거든요.
사진도 있어요. 아.
그래서 너무 좋아하고 가족이 어쨌든 무사히 안전하게 왔잖아요.
음.
뭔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그래.
그러면 언니 여기서 인사 한마디 해줘요.
<clears throat> 음. 예, 예. 저는 정말 감사하게 여기는 것은 정부, 북한 정부에서도 굶게 굶고 진짜 바라도 안 보고 쳐다도 안 봤지만 저희가 중국에 머물러 있는 동안 그 저희 가족을 구출하느라고 너무도 무진애를 썼고 저희 가족을 구출하는데 그렇게 심혈을 기울였고 성도님들도 저희 가족을 위해서 많은 진짜 예, 기부를 해주셔서 저희가 무사히 한국으로 안전하게 올 수 있어서 저희 가족은 너무도 감사하고 한국 정부와 이 수단 썰틴 여사님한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음. 음.
<laughs> 네, 감사하죠.
음.
저희 가족은 너무도 진짜 은혜 많은 가정이에요. 어, 저희는 진짜 복받은 가정이죠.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는 진짜 저도 많이 노력하고 진짜 이게 막 진짜 통일이 빨리 되는 거 돼야 되죠. 그러니까 저도 엄마 언니와 만나고 진짜 왕래도 되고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진짜 그렇게 하기 위해서도 열심히 살고 진짜 많이 진짜 홍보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음. 맞아요. 이 사명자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음, 그렇죠. 네.
예. 뜻이 있으셔서 하나님께서 언니와 언니 가족을 데려오신 줄로 믿어요. 음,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Said you're just passing through. Six years have gone. So I hold.